어, 이제 한 주 동안 했던 것들 전체 종합적으로 한번 마무리를 한번 해볼 건데요. 음, 하기 전에 재밌는 얘기 하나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옛날에 여러분들 티비 보면, 우리가 티비 보면 진품, 명품 그런 시간이 있었죠? 어, 골동품 갖다 놓고 이게 진품이냐 아니냐 그랬던 적이 있을 거예요. 티비에서 봤을 겁니다. 그죠? 음. 그때 이제 그 이야기인데, 어떤 한 남자가 어떤 옛날 그 물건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 고대 물건인데, 근데 이거에 대한 가치를 가리는 그런, 음? 어, 그런 거였죠. 이제 이게 진품이냐 명품이냐, 그래서 해가지고 얼마나 가치를 갈까 이렇게 해서 가져왔대요. 그가 이제 사-, 사람들 집에 대대로 내려왔던 어떤, 음? 이 그 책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 문서를 들고 나왔는데, 예, 그러면서 자랑을 했습니다. 이게 굉장하게 이제 아마 값이 나갈 거라는 기대를 한 거죠. 어, 그 기대를 했는데, 에, 근데 이제 감정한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 그랬더니, 옛날부터 내려오던 그 책이 이 감정해 보니까 노비 문서였대. 노비 문서. <laughs> 노비 문서였다라는 얘기합니다. 자, 우리가 삶에 있어가지고 우리가 이 스피치도 지난번에 마-, 마-, 마지막으로 얘기했습니다만은, 어, 진정한 가치, 이 자기 자신의 가치를 잘 모르면, <laughs> 이 가치에 대해서 잘 모르면 이런 현상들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어쨌든 우리가 초심이라는 한 부분으로서 시작을 합니다. 처음 같은 마음으로 수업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박수 한번 치세요.
자, 우리가 이제 스피치, 네, 스피치, 그죠? 어, 시작에 이제 요게 이제 우리가 명사 스피치에서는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실존주의 철학자, 이게 존재에 대해서 아마 가장 연구를 많이 했는 사람인데, 제가 볼 때는 이 하이데거라는 철학자 아시죠? 하이데거가 이야기한 이 언어는 존재의 집이다. 이게 이제 우리가 정말 본질이지 않겠는가. 이 스피치라는 것은 우리가 하면서 스피치의 본질이 뭘까를 깨쳐보는 게 가장 중요하죠. 그러니까 본질을 본다는 것은 결국엔 통찰하다, 통찰력이 있다는 얘기죠. 그죠? 이 통찰을 가지고 봐야 된다 이거예요. 어, 이게 뭘까? 그 핵심을 들여다보는 그런 훈련들을 계속하게 되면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도 어떻게 핵심을, 핵심이 뭐냐, 내 삶의 중심이 뭐냐, 내 인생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이것을 알고 나니까 삶이 굉장히 단순하면서 명쾌해요. 살아가는 자체가. 어, 저도 옛날에는 굉장히 혼란스러운 삶을 살았던 것 같아요. 되돌아보면 너무 힘들고 이게 뭐지, 삶이 뭔지, 응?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스피치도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핵심을 못 잡으면 내가 어떤 말을 해야 되는지, 내가 말을 해놓고도 무슨 말을 했는지도 잘 몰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핵심을 잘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오바마 대통령을 보니까 어때요? 간결하잖아요. 간단하고 진짜 핵심만 얘기하잖아요. 그게 바로 이제 스피치의 진수라는 것이죠. 자, 이걸 다시 한 번 더 얘기를 하면 우리가 이제 요즘 시대의 흐름대로 보면 지식의 시대에서 지혜의 시대로 흘러가고 있어요. 이해하시겠지만, 자, 지식이 넘쳐납니다. 뭐 인터넷에 들어가면 뭐 없는 게 없고, 어, 유튜브부터 시작해서 없는 게 없습니다. 근데 이제 지식의 시대보다는 지혜의 시대로 왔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지식과 지혜의 차이가 뭘까요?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자, 이제는 스피치도 지식만 가지고 해서는 안 돼. 강의를 하든 뭐라든 뭐 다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혜가 필요하다는 거죠. 지식과 지혜의 차이가 뭘까요?
지식이라는 것은 어떤 훈련을 통해서 알아, 알아가는 것이고, 지혜라고 하는 것은 그 아는 것을 실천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 그래요. 지혜는 실천하는 거다. 어, 좋은, 좋은 적이네. 박수 한번 쳐주세요. Very good. 좋아요. 자, 또 누가, 어, 아, 이렇게 할 수가 없겠구나. 자, 제가 이렇게 참 고민을 많이 해보죠. 지혜의 시대가 왔는데 나는 지혜의 시대를 대비해서 무엇을 준비해야 될 것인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저는 지식과 지혜의 차이가 뭐냐 그러면 지식은, 어, 어? 지식, 아니, 지혜라는 그 지식은 나, 많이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 것을 지혜는 단순화시켜요.
근데 대학생들에게 물었어요. 여러분들 지혜가 뭡니까? 라고 했더니 아, 대학생들이 이렇게 얘기를 해. 어? 지식을 바탕으로 그것을 경험해 본 것. 이렇게 했더니 지혜라는 거예요. 음, 아주 잘 맞히는 그런 질문인, 그런 대답인 것 같아요. 지식을 내가 경험해 보고 나서 얻은 것. 이렇게. 아, 근데 이제 저는 이 지혜를 어떻게 하느냐면, 지혜는 깨달음이 있은 후에 경험이다라고 저는 정리를 해요. 자, 왜 그러면 깨달음이 있은 후에 경험이라고 하느냐? 아, 깨달음이라는 것은 저는 어떻게 보느냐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이 깨트리는 걸 깨달음이라고 그래요. 우리는 학교 다니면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고정관념이라는 게 뭐예요? 자기가 그냥 자기가 옳다라고 딱 이렇게 머릿속에 관념적으로 꽉 틀어 막고 있어요. 이게 내가 옳다라고 하는 거야. 근데 사실은 세상을 살아보면 내가 옳다고 하는 것들이 옳은 것들이 별로 없어요. 그 고정관념 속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인생을 살아간다는 거죠. 그게 이제 이 고정관념을 깨트리는 거죠. 그게 깨달음인데, 그러면 고정관념, 그러니까 이 고정관념이 깨지고 나서 내가 경험을 해보고 나서 그것을 우리가 지혜의 시대의 차이점이 뭐냐면, 우리는 대학에서 보면 이렇게 레포트 쓰라고 많이 그러죠. 그러니까 지식은 막 나열된 거예요. 나열. 나열을 많이 하는 겁니다. 근데 지혜라는 것은 뭐냐면 단순화돼요. 단순화. 그러니까 여러분 한의사 중에 최고 잘하는, 잘하는 사람이 뭐예요? 한, 잘하는 사람이 일침이야, 일침. 한 방에 땅 쏘면 다 낫게 만들어버려요. 자, 우리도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가 계속 얘기를 합니다만 나는 누구인가라고 하는 거지만 이 나는 누구인가를 만약에 지식적으로 풀었다 그러면 책 열 권은 풀어야 돼요. 근데 이 한마디로 압축시켜서 나는 누구인가라고 압축시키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혜라는 것은 뭐냐면 지식적으로 레포트가 수십 장 나오는 거를 한 장이나 한마디로 줄여야 되는 거예요. 그게 지혜라는 거죠. 자, 스피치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여, 제가 여러분들에게 왜 오바마나 이런 사람들의 그걸 틀어드리는 거냐 하면 그 단순한 것 같지만 그것을 지식적으로 그냥 나열해서 푸는 사람이면 한참 해야 돼요. 그런데 그 사람들은 아주 핵심적인 것만, 아주 깊은 본질적인 것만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가슴에 확확 다가온다는 거죠. 이게 스피치예요.